솔직히 크리스마스고 뭐고 딱히 할 게 없기에 뭐든 간에 좀 해주는 것이 서로 간에 예의. 먼저 공짜 선물 상자. 클럽 이벤트로 빡친 사람들한테 주는 뽀찌라고 생각하면 될 듯. 그리고 신규 출첵 리밴드. 알록달록 전설까지 확정으로 주니까 나름 맛있고. 그리고 나머지 신스킨들이 한 번에 나오신 상황. 페니 빼꾸고 빼고는 기다렸다 블링으로 주워가시고. 보석 수급 필요하면 요거 나쁘지 않습니다. 요것들 트로피로 풀렸으니 복사 좀 하시고. 잊을 뻔한 하차까지 받아주면 크리스마스 good. 산다 할아버지 감사합니다.